네, 이렇게 영암, 오늘 강진하고 영암을 한번 가자고.
강진 청자의 고향.
이 강진 청자의 고향이고, 어, 어.
여름에 청자 박물관 그 축제 하면은 진짜 멋있는데.
이제 여기서 강진에 들려보고 영암 쪽으로도 가면 돼. 강진 쪽으로도 가고 영암 쪽으로도 가고.
강진 청자 축제가 3대 축제.
어, 강진 우리 갔잖아. 아따, 근데 그 콩국수 건져 맛있대. 야, 저 영암 월출산이다, 야.
어,
영암 월출산. 영암 월출산.
찍어줘.
찍어줘.
안 찍어져?
찍어줘.
어, 저거 찍어야 돼.
영암 쪽으로 가야겠다, 영암 쪽으로. 영암 쪽. 영암 월출산.
월출산.
영암 월출산.
월출산 저기 평생에 한번 갔잖아.
한번 갔어. 아, 딱 가보더라.
그렇게. 지금 가라고 못 가.
영암 월출산.
막 동굴이 잉잉 울렸어요.
그래. 아, 그래, 천관산.
아, 성가산.
예, 천관산.
아, 성가산도 갔었어.
예, 장흥 천관산.
아, 여기는 이제 월출산이.
예, 영암 이제 영암 월출산. 저 보이는데 월출산. 예, 저 월출산. 영암 월출산, 월출산. 영암 월출산.
저런 데는 저기 산맥의 도시일 거예요. 알고 보면
그러지. 어,
이상 세계.
그렇지. 다른 색이지.
다른 세계.
영암이고, 왼쪽이 강진인데, 강진으로 들어가자.
다른 세계 도시라고 할까? 오케이.
예, 강진 쪽으로. 저, 막 보이는 게 저기 월출산. 예, 월출산이고. 그럼 강진으로 한번 가보자고. 왼쪽이 강진. 영암 월출산.
여기 뭐 있네, 뭐.
이거 뭐냐? 금색것이야?
아, 아니, 장돌뱅이 장보고 막.
장돌배기,
보부상.
보부상. 아, 더 멋있게 했네. <laughs> 집도 많이도 지었네.
아, 병영 하멜기. 아, 강진에 여기 하멜.
응.
하멜 그 미국 사람 거기 여기서 한 3개월인가 있었다고.
아, 예. 어,
병영 여기 연탄 숯불 불고기, 돼지고기 먹을 수 있어요, 오늘 저녁에?
음, 강진. 예. 맞아, 맞아. 평일날 돼. 평일날 돼. 그거 먹고 오세요.
그럴까?
어, 괜찮은데? 월출산이네.
장날만 한다는.
월출산이 아니라. 월출산 어제 내려줄게.
아, 예. 아니, 자기 해, 나는 저기 안 눈썹이.
아, 그래. 강진 쪽으로 가야 되는지.
강진도?
응.
해남이 38km.
아, 나 거 신경 쓰지 마.
영암이 20. 뭐 영암 저쪽에 하는데 여기 강진도 하는데 해남까지 가겠니? 38km면. 해남까지 가겠어. 나 강진으로 가보자. 강진 쪽으로 가보자. 그렇게 오른쪽 이렇게. 안 찍을래 안 찍을 수가 없겠다.
너무
한번 찍고 와야지. 글로 진짜.
기름 바르라고 줬는데 우리 뭐 그때 샀는 거 어디 가버렸어요.
응?
기름 발라 생기면 잘 있긴 있지.
그런 게 오늘 이쪽으로 쭉 가보자고. 일단 차는 여기다 대놓고 우리 간다는 것만 지금 됐으니까.
찍게.
저기, 얼추 찍고 와야 되는데 안 찍혀. 그렇잖아.